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벌써 10강이네요. 자, 10강. 우리 계속 뭐하고 있나요? 예, 윈도우 설정. 요 설정 파트를 계속 배우고 있습니다. 오늘은 뭐? 계정, 그리고 인터넷과 관련된 개념, 보안과 복구, 요 파트에 대해서 한번 진도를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제 포인트 한번 보시죠. 계정의 추가. 계정을 추가하게 되면 어떤 종류로 우리가 계정을 추가할 수 있고 계정을 어떻게 나눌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거고요. 네트워크, 인터넷이죠. 인터넷과 관련된 용어와 다양한 기능적 설정을 어디서 하는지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 하는지 그거 좀 배우셔야 되겠고요. 그런 다음에 보안과 업데이트 요 파트를 한번 이렇게 한 뭉뚱그려서 한 문제 정도 나올 겁니다. 그렇게 어려운 파트라기보다는 조금 까다로운 파트긴 한데 많은 문제가 배정돼 있지는 않으세요. 개념만 정확하게 잡아주시죠. 출발하죠. 그럼 먼저 계정이 뭡니까? 그러시는데 일반적으로 계정 그러시게 되면요, 아이디하고 패스워드 의미합니다. 패스워드. 그럼 뭐다? 아이디는 등록하는 거죠. 패스워드도 그 아이디를 사용하기 위한 비밀번호가 되는 거세요. 결국 윈도우를 컴퓨터 한 대 나 혼자 쓰는 게 아니라 여러 명이 같이 사용할 수 있다. 동시에 사용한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여러 명의 사용자를 등록해 놓고 사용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이 기능을 우리가 조금 윈도우의 기본 기능 중에서 우리가 뭐라고 부른다? Multi-user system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Multi-user. 시스템은 하나인데 등록자가 여러 명. 그래서 그 등록자에 맞게 개인에 맞는 설정으로 윈도우를 사용할 수 있어요. 자, 어디로 들어간다고요? 당연히 설정에서 계정 들어가시면 되시겠죠. 계정 들어가시게 되면 이렇게 화면적인 측면에서 로그인하지 않았음, 뭐 기타 프로필 이런 것들이 나타나실 텐데 개념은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사용자를 등록하고 사용자마다 설정을 다르게 변경해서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을 우리가 계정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러면 계정 들어가 보시게 되면 이렇게 나와요. 여러분들 컴퓨터 들어가셔갖고 보시게 되면 사용자 정보 보시게 되면 로컬 계정의 관리자다 이런 거 그래갖고 사용자 정보를 보시게 되면 계정의 종류로 로컬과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이 있는데 로컬은 그냥 로그인 안 하고 나 혼자 쓰는 거, <clears throat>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은 인터넷에 연결된 상태에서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여러 가지 로그인이 된 상태에서 그런 서비스들을 같이 이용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겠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유형이 중요합니다. 자, 여기 유형은 뭐라고 나와 있나요? 관리자라고 나와 있죠? 컴퓨터에서 사용하는 계정의 그 유형에는 크게 표준 사용자와 무엇으로 나눈다? 관리자로 나누게 됩니다. 표준 사용자는 뭐고 관리자는 뭘까요? 한번 보죠. 그러면 계정의 유형 변경은 여기로 와서 하시면 되시는데 어디로 들어오신다고요? 시스템에서 제어판 사용자 계정.
제어판으로 들어오십니다. 시작 단추 누르셔갖고 윈도우 시스템 들어가신 다음에 제어판에서 그런 다음에 사용자 계정을 찾아오시게 되면은 계정 유형 변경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계정 유형은 어떻게 나뉘는데요? 아까 말씀드렸죠? 뭐 아니면 뭐, 표준 사용자 아니면 관리자 계정으로 나뉜다. 한번 보죠. 표준 사용자는 말 그대로 여기에 초점을 맞추세요. 나 사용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세요. 그래서 PC 보안에 영향을 주는 설정의 변경은 불가능해요. 나는 그냥 사용만 할 겁니다 라는 개념이죠. 그래서 자신의 계정, 내 계정에 한해서 암호 변경이라든지 그냥 일반적인 프로그램 사용할 수 있고요. 나에게 맞는 바탕화면과 마우스 포인터 변경 같은 거 사용하셔갖고 나에게 맞는 세팅으로 사용하실 수 있다라는 거. 표준 사용자는 여러 명이 등록 가능하다? 예, 가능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어요. 여러 명이 우리 같이 사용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기능이 계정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사용자 계정은요, 모든 설정이 가능합니다. 아, 사용자 계정 아니죠. 관리자 계정은 모든 설정이 가능해요. 그리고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시스템에 대한 전반적인 세팅을 다 할 수 있다, 없다? 있다. 그래서 관리자 계정은 반드시 한 명이 있어야 돼요. 그럼 여러분들 그냥 집에서 사용하게 되면 여러분들 무슨 계정으로 들어가시는 거다? 예, 우리 집은 선생님 멀티 유저 시스템 안 쓰는데요. 그냥 저 혼자 쓰는데요. 그럼 여러분들이 아까 보셨던 것처럼 관리자 계정이 되실 겁니다 라는 거. 모든 설정이 가능합니다 라는 거 기억하세요. 관리자이기 때문에 남들 거에 대한 제약도 걸 수 있고, 그런 다음에 내가 필요한 그 시스템 전체에 대한 여러 가지 변경이라든지 추가 제거 얼마든지 가능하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겠어요. 그래서 계정 문제 나오면 이런 문제가 나오죠. 다음 중 계정 유형에 따라서 사용할 수 있는 기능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십시오. 한번 볼까요? 관리자 계정은 뭐든지 할 수 있는 사람이죠. 다른 계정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없다? 있다. 볼 것 없이 동그라미입니다. 다른 사람의 계정까지도 이 사람은 관리할 수 있어요 라는 거. 그런 다음에 관리자 계정은 계정의 사용자는 다른 계정의 등급 및 콘텐츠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표준 사용자는 표준입니다. 관리자가 아니죠. 컴퓨터의 보안에 영향을 주는 설정을 변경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얘는 단순 사용자입니다 라는 거. 그 대신 자신에 대한 계정은 얼마든지 세팅을 바꿀 수 있다. 내 거에 대해서만 세팅 바꾸는 게 허용이 됩니다 라는 거. 일반적인 프로그램 사용하는 건 문제가 없을 거고요. 그럼 답은 몇 번? 예, 답은 3번 이렇게 되시겠죠. 예. 문제 하나 더 보고 가시죠. 다음 중 표준 사용자의 계정으로 사용자가 할 수 없는 거. 자, 기억하시죠? 문제에서 뭐를 묻는다? 표준 사용자. 사용자 자신 거 할 수 있다. 그렇죠? 내 자신 거의 마우스 모양 바꿀 수 있다. 관리자가 설정해 놓은 프린터를 프린터 목록에서 제거할 수 없습니다. 그렇죠? 세팅과 관련된 그리고 보안과 관련된 것들은 표준 사용자는 다루지 못합니다. 자기 거에 대한 기본적인 세팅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도 뭐다? 네, 답은 3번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고, 한 문제 더 보시죠. 다음 중 윈도우에서 다른 사용자의 계정의 이름, 암호, 계정 유형을 변경할 수 있는 사용자 유형으로 옳은 것은 내 것만 합니까? 다른 사용자에게도 영향을 미칩니까? 영향 미치죠? 그럼 우리가 그 계정을 뭐라고 불렀었다? 오케이, 관리자 계정이라고 불렀었다. 답은 몇 번? 1번입니다. 자, 이제 계정 넘어가고 네트워크와 관련돼서 이 네트워크 파트는 뒤에 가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과 자세하게 배우실 거예요. 이거보다 훨씬 더 자세하게 하는데 이 파트에서는 여러분들 뭐를 기억하셔라? 아, 설정이에요. 설정. 네트워크와 관련된 설정과 기본적인 용어는 조금 파악하고 넘어가자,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겠죠? 그래서 네트워크 및 인터넷 당연히 여기로 들어가시면 되시겠고요. 그리고 통신과 인터넷 연결에 대한 기본적인 세팅과 설정할 수 있다. 이게 당연히 용어에서 나오는 설정에 대한 개념이 되시겠죠. 그러면 네트워크 용어 몇 가지 좀 살펴보고 넘어가시죠. 우리 이더넷이라고 부르는 녀석이 있고 인터넷이라고 부르는 녀석이 있으세요. 이더넷은 인터넷이 가능하게 하는 네트워크 구조를 말하는 거고, 이 구조를 통해서 우리들은 전 세계에 있는 여러 가지 컴퓨터와 연결해서 네트워크망으로 인터넷을 사용하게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겠어요? 그리고 뭐 이렇게 문제 자주 나오지는 않지만, 아, 그래도 이더넷은 인터넷하고는 다른 거구나. 통신이 가능한 네트워크 구조를 이더넷이라고 부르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컴퓨터는 이더넷이 기본적으로 설치가 돼 있겠죠. 그 구조를 통해서 우리는 인터넷을 사용하면서 전 세계에 있는 컴퓨터들과 연결해서 여러 가지 자료를 주고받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겠죠. 자, 프로토콜이라는 용어가 계속 나올 겁니다. 그러면 기본 네트워크에서 프로토콜은 뭘 의미합니까? 이건 통신에 대한 아주 기본적인 규칙을 말해요. 왜 필요할까요? 여러분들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컴퓨터들의 부품이 똑같지 않죠? 그렇죠? 사용되는 부품도 다르고 여러 가지 것들이 다 다를 거란 얘기죠. 근데 우리는 전 세계에 있는 사람들하고 인터넷을 할 수 있다, 없다? 있다. 그래서 우리가 기종 이런 거 신경 쓰지 말자. 우리 통신과 관련된 규칙은 하나 만들어 놓고 기종이든 뭐든 상관없이 이 규칙만 지키게 되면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컴퓨터들끼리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 있게 하자. 그래서 영어로는 프로토콜이라고 부르고 우리나라 말로 굳이 번역하게 되면 통신규약입니다. 똑같은 얘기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그리고 여기 데이터를 주고받기 위해 정해놓은 규칙을 우리가 프로토콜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리고 프로토콜은 하나만 있는 게 아니에요.
뒷부분에 가면 여러분들 다양한 프로토콜을 저하고 배우게 될 겁니다. 당연히 인터넷을 하려고 그러면 이런 프로토콜이 세팅이 돼 있어야 된다. 그 대표적인 게 뭡니까? TCP/IP입니다. 여러분들 인터넷에 가셔갖고 이렇게 그 네트워크망 여기로 들어가시게 되시면은 이런 화면을 보실 수 있는데, 굳이 우리 집이 이거 되는지 안 되는지 뭐 보실 이유는 없을 거예요. 근데 이런 게 내부적으로 세팅이 돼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인터넷이 된다. 자, 아까 말씀드렸죠? 서로 다른 시스템을 사용하는 컴퓨터 간에도 데이터를 전송할 수 있도록 하는 인터넷 표준 프로토콜. 프로토콜의 종류가 많긴 많은데 그 중에서 대표적인 게 뭐라고요? 예, 여러분들 컴퓨터에 무조건 깔려 있습니다. TCP/IP. 그래서 무엇을 내 컴퓨터 고유 주소, 뒤에 가면 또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요. 컴퓨터마다 집 주소처럼 다 주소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야지만 이 자료를 어디로 보내고 어디서 받아오는지 알 수가 있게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주소를 세팅. 주소를 세팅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주소를 배정받아서 구성 요소로서, 그런 다음에 그런 것들을 식별자 역할을 통해서 어디로 보낼 거다, 어디로 보낼 거다 이런 것들이 끝나고 난 다음에 우리가 원하는 통신적인 관문을 통해서 자료가 전달된다. 그래서 TCP/IP의 기본적인 요소는 IP 주소, subnet mask, 게이트웨이. 뒷부분 가면 조금 더 자세하게, 뒷부분이라고 그러면은 바로 올지는 않을 거고요. 우리 중간에 진도 나가다 보시면 조금 후반부에 이런 통신과 관련된 자세한 얘기를 해드릴 겁니다. 지금은 개념 이해하시고, 아, 이렇게 필수 구성 요소 요 세 가지가 세팅이 돼야 된다라는 거, 그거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이제 어댑터 그러죠? 예, 이거예요, 여러분들. 컴퓨터 뒤에 보면 전화선 꽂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물론 무선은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유선을 쓰게 되면 이렇게 우리 전화선 꽂는 부분이 있을 텐데 그걸 우리가 뭐라고 부를 거다? 어댑터. 그냥 우리 그냥 랜카드라고도 보통 부르기는 하는데 장치적인 측면으로 말했을 때, 근데 이 녀석들은 정확한 용칭으로는 어댑터 이렇게 부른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시겠어요. 그리고 네트워크 어댑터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세 항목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들어갔을 때 설정에 들어가 갖고 얼로 네트워크 및 네트워크 인터넷 상태로 들어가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컴퓨터에 연결이 돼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돼 있는지, 사용 중인 용량은 얼마인지 확인하실 수 있다. 그래서 인터넷이 연결되어 있는지, 그런 다음에 네트워크가 제대로 작동하고 있는지, 그런 다음에 속성과 그 데이터의 사용량을 보여주는 곳이 우리가 시작 설정 네트워크 및 인터넷, 그 중에서 어디요? 상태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조금 발전시키게 되면 네트워크 고급 설정으로 빠져나갈 수가 있는데, 네트워크 고급 설정에서는 뭐 할 수 있습니까? 요게 간혹가다 문제에 나오죠. 그래서 네트워크 고급 설정에서는 네트워크니까 여러분들 네트워크라는 말 자체는 나 혼자 쓴다는 얘기가 아니죠. 남들하고 연결해서 같이 사용하겠습니다 라는 게 있기 때문에 네트워크를 검색해 갖고 내 컴퓨터에 어떤 네트워크가 물려져 있는지 그거 확인한 다음에 그 상태에서 그 사람들과 네트워크 망이 세팅이 돼 있다면 그것도 네트워크 망도 나중에 이제 여러 가지 망을 배우시게 될 텐데 파일과 프린터를 공유할 수 있는지, 그런 다음에 뭐 폴더에 대한 공유, 그런 다음에 미디어 스트리밍, 그런 다음에 공유, 이런 식의 공유적인 측면을 여기서 세팅하고 진행할 수 있다라는 얘기세요. 용어 갖고 여러분들 세팅하는 방법, 세팅하는 개념만 기억하신 다음에 이런 식의 그 경로만 잘 좀 파악해 주셔라. 자, 또 네트워크 및 인터넷 설정에서 와이파이 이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죠. 우리 네트워크에서 이 어댑터와 관련된 이더넷 그러면 이제 보통 어댑터하고 연결이 되는데 이렇게 관련된 속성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갖고 여기 보시게 되면 연결되어 있음, 연결되어 있지 않음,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쭉 자료를 어떻게 보냈는지까지도 나타날 수 있다. 여기서 이제 속성 들어가시게 되면 어떤 것들을 더 설치하실 겁니까? 네, 네트워크와 관련된 설정 세 가지는 클라이언트, 이 녀석도 공유 역할을 하게 되는 거고요. 얘도 공유 역할에 대해서 조금 보조적인 역할을 하는 거고, 통신규약, 이 세 가지가 세팅이 돼서 그 유형들을 우리가 선택해서 설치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리고 네트워크 기능의 선택적인 측면을 생각해 주세요. 그러시게 되면 클라이언트, 서비스, 프로토콜을 생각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문제는 이렇게 나오죠. 자, 문제 한번 보실까요? 다음 중 고정 IP 주소를 설정하여, IP 주소는 아까 인터넷 주소라고 컴퓨터 고유 주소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내 컴퓨터가 여기 있습니다 라는 걸 알려줄 수 있는 우리 집 주소 같은 역할입니다 라는 거 설정하여 인터넷 서비스를 사용하려고 합니다. 자, 프로토콜에서 등록정보창에서 설정해야 되는 거 아까 뭐 있었어요? IP 주소 있어야 된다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예, subnet mask도 식별자 역할을 한다고 했던 거 기억나실 거고, 관문 역할을 통해서 자료가 들락날락 할 거다라는 거. 그러면 뭐? 답은 몇 번? 홈페이지 주소. 그럼 여러분들 홈페이지 주소는 뭐예요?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이건 간단한 얘기예요. 여러분들 인터넷 들어가셨을 때 제일 처음에 보이는 페이지 있으시죠? 그걸 우리가 인터넷 홈페이지라고 부르고, 그런 다음에 그 녀석은 여기 와서 세팅하는 게 아니라 인터넷상에서 홈페이지 주소를 세팅하시면 되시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답은 홈페이지 주소입니다. 다음 중 윈도우 네트워크 및 공유센터에서 고급 공유 설정의 옵션에서 해당하지 않는 것은, 아까 공유죠? 그럼 공유와 관련된 거, 공유 아닌 거 생각해 보시면 돼요. 공유를 할 수 없거나 공유에 대한 개념에서 조금 벗어나는 거. 아까 네트워크 검색을 통해서 네트워크가 연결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렇죠? 파일과 프린터, 그런 다음에 폴더의 공유 생각해 주셔야 된다는 얘기죠. 아닌 건 뭐다? 이더넷이죠. 이더넷은 우리가 연결할 수 있는 구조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얘는 답이 몇 번이다? 좋습니다. 4번입니다. 잘 따라오고 계세요. 자, 이제 한번 업데이트까지 한번 가보고 보안까지도 한번 가보죠. 여러분들 그러면 업데이트 하게 되면 어떻게 되실까요? 자료를 갱신한다. 우리가 이제 우리나라 말로 하게 되면 갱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갱신이 되게 되면 어떻게 된다? 네, 훨씬 더 최신 자료로 유지하고 관리하겠습니다 라는 거. 당연히 시작, 설정, 업데이트 및 보안으로 오시면 되시겠고 말 그대로입니다. 업데이트와 보안적인 측면, 백업과 복구를 중점적으로 관리하는 항목입니다. 말 그대로 이름이 그렇게 돼 있어요. 업데이트 및 보안. 자, 그러면 업데이트 한번 먼저 살펴볼까요? 자, 업데이트 하게 됐었을 때 윈도우와 오피스의 기능을 개선하는 게 목적. 그쵸? 그런 다음에 최신 정보 드라이버를 업데이트 해갖고 좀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자동으로 업데이트 세팅해 놓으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맨날 요 밑에 뭐 우리 전원 끌 때마다 업데이트 후 종료 뭐 이런 얘기 나오시잖아요. 그렇죠? 그런 식의 개념이다라는 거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갖고 기능적 측면을 개선하고 효율적으로 실행할 수 있도록 사용할 수 있도록 우리가 사용해주는 그 기능은 업데이트. 그럼 선생님 업데이트는 한 게 좋겠어요? 안 하는 게 좋겠어요? 예, 여러분들 저는 업데이트가 나올 때마다 합니다. 그래야지 최신 정보로 보완도 되고 여러 가지가 될 테니까. 자, 그럼 보안은 뭐다? 외부의 침입으로부터 컴퓨터를 와 장치를 뭐 여러 가지 것들을 보호해 주는 거. 말 그대로 보안이죠. 예, 흘러나가지 마라, 자료가. 그렇죠? 그러니까 외부 침입부터 막아주는 것부터 시작해갖고 이런 식의 보호해 주는 기능까지를 우리가 뭐라고 부른다? 예, 보안이라고 부른다. 당연히 시작 설정, 업데이트 및 보안 요 항목까지 들어오셔갖고 뭐를 눌러주셔라. 윈도우 보안 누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그래갖고 바이러스 및 위협 감지라든지 계정을 보호합니다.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런 식으로 상태 같은 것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라는 거. 자, 그럼 이제 방화벽이라는 용어가 나오는데 선생님 그럼 방화벽은 뭔가요? 말 그대로죠. 벽이에요. 이렇게 벽이야. 출입문이 여기 있으면 이렇게 우리 벽을 쌓지 않습니까? 거기에 뭐가 붙어졌다고요? 불이 붙어 있다고요. 그럼 어떻게 된다는 얘기예요? 예, 담타 넘고 넘어오지 마라. 그래서 침입자나 악성 스파이웨어가 네트워크 혹은 인터넷을 통해서 내 PC에 접근한 것을 막아주는 그런 전체적인 시스템 개념을 우리가 뭐라고 부를 거다고요? 방화벽 이렇게 부를 거다라는 개념입니다. 그리고 네트워크 보안과 관련돼서 용어 하나 기억해 놓으십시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그런 다음에 업데이트 및 보안에서 백업입니다. 여러분들 백업 해놓는다는 얘기 많이 들으시죠? 네. 백업을 왜 해놔요? 중요한 자료의 보존을 위해서. 그렇죠? 그래갖고 경로는 이렇게 해요. 시작, 설정, 업데이트 및 보안, 그런 다음에 백업, 복원 이래갖고, 자, 백업 후 자료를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만들어 놓고 나중에 어라 이거 이상해졌는데 그러면 요 녀석을 갖고 여기다가 쏙 덮어버리면 되죠. 그래서 원하는 시점으로 시스템을 되돌리기가 가능하게 하면서 컴퓨터를 보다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시면 요로 오시게 되시면 이렇게 시스템 이미지 만들기 하게 되면은요, 하나의 파일로 현재 시스템이 그대로 딱 그림처럼 들어갑니다. 그래갖고 나중에 저 녀석을 통해서 복구하시게 되면 그 시점으로 컴퓨터가 돌아가게 되는 거죠. 자, 그런 개념이에요. 근데 우리가 잘 안 써서 그렇지 이런 것들이 조금 필요하다. 자, 그럼 이제 복구도 한번 해볼까요? PC를 시작할 수 없거나 로그인 화면이 나타나지 않을 때, 새 장치 설치 후 시스템이 불안정할 때, 결국 컴퓨터를 쭉 쓰다 보면은 어느 시점에서 컴퓨터가 잘 안 돌아가는 것 같은데, 그러면 여러분들 뭐 하시면 되신다고요? 복구하시면 된다고요. 그래서 이 복구 시점을 내가 원하는 지점으로 되돌리면 된다. 그러면 세팅 자체가 기본적으로 여기 있었던 세팅에서 이쪽 세팅으로 돌아오기 때문에 컴퓨터를 다시 정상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그 후에 세팅을 다시 여러분들이 손볼 수 있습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복구 시점은 나중에 문제에서 잠깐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런 것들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개념만 잘 잡으세요. 문제 한번 풀고 들어가죠. 자, 보안에서 설정할 수 있는 작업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보안이죠. 아까 우리 이제 보안에 대해서 장치에 대한 여러 가지 상태 같은 것들 보안, 그런 다음에 요거, 그렇죠? 그런 다음에 방화벽 및 네트워크 보호. 당연히 보안과 관련된 개념이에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보안시켜 갖고 불법적인 침입을 막겠어요 라는 개념이었으니까, 그러면 답은 몇 번? 사용자 계정 추가는 우리 앞부분에서 배웠던 항목입니다. 설정에 들어가 갖고 계정으로 들어가셔야죠, 여러분. 그렇죠? 답은 그래서 몇 번이 될 겁니까? 4번이 될 겁니다. 다음 중 유해한 프로그램이나 불법 사용자가 컴퓨터의 설정을 임의로 변경하라는 경우 이를 사용자에게 알려 컴퓨터를 제어할 수 있도록 해주는 기능. 그럼 일단 이것도 보안과 관련된 거죠. 자, 그럼 보안과 관련된 거 한번 쭉 보시죠. 그럼 답은 몇 번이다? 방화벽 및 네트워크 보호가 되는 거겠죠. 그렇죠? 네, 이런 용어들은 잘만 기억하시게 되면 문제상에서 문제가 나타났을 때 그렇게 어렵게 나타나는 경우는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겠어요. 자, 다음 문제 봅시다. 다음 중 시스템 복원 기능에 대한 설명입니다. 옳지 않은 것 좀 골라주실래요? 자, 시스템 복원 기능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시스템에 문제가 생겼을 때 복원 지점을 이용해서 정상적인 상태로 만드는 거다. 아까 기억나시죠? 그래갖고 복원이 필요할 경우가 있을 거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이게 이제 시스템 복원에 대한 기능적 설명이고, 복원 지점은, 그러면 선생님 복원 지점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요거 기억하시라고. 시스템에서 자동으로 설정되기도 하지만 만약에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사용자가 필요하다면 임의로 복원 지점을 설정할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PC방 같은 데서 저 옛날에 제가 이제 PC방 아르바이트를 했었을 때인데 그때 한번 정확하게 포맷하고 설치해 놓게 되면 이쪽에다가 복원 지점을 해놓고 문제 생기면 일로 다시 빠꾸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리고 요런 것들 지문으로 나왔을 때 당황하지 마십시오라는 말씀 드리고요. 자, 시스템 복원은 개인 파일은 백업하지 않으므로 삭제되거나 손상된 개인 파일은 복구할 수 없습니다. 이게 별표예요. 복원에서 요 녀석 개념이 간혹 가다가 문제에 출제가 되죠. 뭐가 안 된다고요? 개인 파일에 대한 삭제나 파일을 복구할 수 없다니까 내가 파일 지웠는데 그 파일 살리자고 복원한다? 불가능하다는 얘기세요. 내가 아주 중요한 파일을 <clears throat> 지웠는데 그 파일 지금 원래대로 되돌리려고 복원해봤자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라는 거 기억하세요. 자, 그런 다음에 그럼 답이 4번이겠죠. 1번, 2번, 3번이 맞으니까 뭐가 틀렸는지 한번 볼까요? 시스템 복원 시 윈도우 업데이트에 의한 변경 사항은 복원되지 않는다. 얘는 세팅할 때 윈도우 업데이트도 복원에 포함시켜 주십시오 라고 하게 되면 이런 것도 할 수 있다. 그래서 복원되지 않는다는 게 틀렸다라는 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이 몇 번이다? 4번입니다. 예, 좋습니다. 여기까지가 일단 기본적인 설정에 대한 개념이셨어요. 요거 좀 기억하세요. 예, 이런 것들. 오늘 배우셨던 것 중에서는 표준 사용자하고 관리자 계정의 차이는 조금 기억을 해주셔라. 그리고 표준 사용자가 할 수 있는 거, 관리자 사용 계정이 할 수 있는 거. 뭐 관리자 계정은 다 할 수 있어요. 남의 거에도 간섭할 수 있어요. 그거 기억하시면 되시겠고, 중요한 거, 네트워크와 관련된 용어와 의미의 설정법을 배우신 거예요. 차후의 진도에서 우리가 네트워크에 대한 프로토콜의 종류부터 해갖고 프로토콜의 개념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 거고, 거기에 대해서 문제가 또다시 출제가 될 겁니다. 그런 다음에 보안과 복원의 의미 좀 기억하시고, 복원해서 되는 거 안 되는 거 이런 것들 기억하시게 되면 요 파트는 잘 기억하시고 잘 맞추실 수 있을 겁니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제 우리 설정에 대한 거진 어느 정도의 개념이 끝났다라고 보시면 되시겠어요. 이제 마지막 윈도우 설정에서 마지막 기능입니다. 윈도우 기타 기능으로 들어가실 겁니다. 이 윈도우 기타 기능에서는 이제 윈도우 설정과 관련된 것 말고 우리가 예전에 이제 제어판을 사용하면서 다뤘던 여러 가지 기능들이 나타나면서 그걸 통해서 이제 윈도우 설정은 마무리를 짓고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시게 되실 거세요. 자, 잘들 따라오고 계시죠? 벌써 10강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다음 시간에 11강 나가면서 여러분들과 윈도우의 설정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